보호자님이 생각하시기에 이런 것들에 대한 원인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저랑의 그런 관계?
관계. 관계라고 얘기를 하시면 공부를 많이 하신 거고 <laughs> 그게 아니라면 사회성이 부족해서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근데 관계가 훨씬 더 정확한데 그 관계 안에서도 어떤 관계여야 되냐면 역할을 아무것도 안 주는 리더의 역할을 보호자님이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뒤에서 그냥 쫄쫄쫄쫄 편하게 따라오는 관계가 형성이 돼야 돼요. 근데 보통은 뭐라 생각하냐면 좋은 관계를 만들면 문제 행동이 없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좋은 관계라는 것도 결국에는 주도권을 보호자님이 갖고 있는 관계여야 되거든요.
음,
그냥 단순히 좋아하는 거는 문제 행동을 예방할 수 없어요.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접근하냐면 깨물 때 어떻게 해요? 산책할 때 짖을 때 어떻게 해요? 방법을 알려주세요. 보통 이렇게 접근을 하는데 그 방법을 배웠다 한들 그 원리를 모르고 따라만 하면 똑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근본적인 원리는 보호자님이 오늘부터 익혀야 되는 건 이 집안의 모든 주도권을 밤이한테 하나도 넘겨주지 않는 거. 그럼 밤이는 어떻게 되냐면 그냥 쉬어요. 자고. 그 상황을 계속 유지시켜야 돼요. 집에서는 쉬는 곳. 근데 놀아달라 하네? 야, 좀 너가 놀아줘, 너가 놀아줘가 아니라 놀아달라 하네? 안 돼, 들어가. 이런 관계를 언제까지 유지할 거냐면 평생 동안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줄 아는데 보통 그럼 개를 왜 키워요? <laughs> 재미없게. 그게 아니라 보호자님이 생각하는 문제 행동들이 없어졌을 땐 마음대로 키우시면 돼요.
음,
대신 초반에 잡아줄 때는 주도권을 무조건 보호자님이 가져오셔야 되고 그런 관계가 형성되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차분한 강아지가 될 거예요. 그러면 어떤 주도권이 있냐면 크게 세 가지로밖에 안 나뉘어요. 네, 의식주에 대한 주도권을 보호자님이 가져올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의는 뭐냐면 옷을 입히고 이런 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 터치에 대한 주도권을 얘기해요. 그래서 여기 있잖아요. 터치에 대한 주, 주도권이 강아지한테 있는 애들은 미용을 할 때 자기가 싫어하는 곳을 만지면 싫다고 표현해요. 자기 몸을 만지는 주도권이 자기한테 있으니까. 근데 그거를 내려놓은 강아지는 조금 아프게 찍 당기잖아요. 그럼 깽 하고 아씨 조심해서 만져 이러고 다시 이렇게 돼요.
음,
반려견이라면 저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분들은 야 그럼 나라도 물겠다 막 이런 식으로 돼버리잖아요. 그 절대 그게 아니에요.
음.
그 다음에 먹는 건데 혹시 개껌 같은 거 먹고 있을 때 야 줘 하고 뺏어가면 안 지켜요?
아, 딸내미가 한번 간식을 뺏은 적이 있었는데 물린 적 있어요.
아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내 거예요. 이건 내 거. 근데 누가 오면 앙! 그럼 이거에 대한 주도권 자기가 한테 있는 거고 이거 뺏기면 싫은 거예요. 근데 이게 내게 아니라 잠깐 빌려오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다음 제일 중요한 게 마지막에 이제 공간에 대한 주도권인데 어, 저기 현관문 그리고 얘가 보통 막 이렇게 움직이는 공간들에 대한 제한을 들어갈 거예요.
네.
그래서 들어올 수 없는 곳이야 라고 알려주는데 여기서의 포인트는 울타리로 막는 게 아니고요.
네.
열려 있어도 저 공간은 자기 공간이 아니어야 돼요.
음,
그거를 우리가 표현하기 시작할 거예요. 계속. 의식주에 대한 주도권을 가져온다. 그리고 그 주도권이 밤이한테 있기 때문에 문제행동이 터지고 있는 거다. 그러면 그거를 정리하면 그 주도권만 보호자님에게 가져올 수 있으면 우리가 말하는 문제행동은 일어나지 않는다가 원리예요. 아셨죠?
네.
우리는 생활부터 잡아야 돼요. 얘가 생각하고 있는 주도권이 누구한테 있는지. 그 주도권이 만약에 먹이에 대한 주도권이 자기한테 전혀 없다. 그러면 제가 기다려라는 말을 하지 않아도 이거를 먹으면 안 돼요.
아,
원래는. 그러니까 기다려만 배운 거예요. 근데 기다려라 하지 않으면 어차피 저건 내 건데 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컴퓨터를 엄마가 할 수 있게 해줬어요. 그러면 엄마 컴퓨터 해도 돼? 어, 해. 이럴 때만 해야 되는데 엄마가 나가면 바로 컴퓨터로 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생각에 엄마 없으면 컴퓨터를 못 켜. 저건 내가 켤 수 있는 게 아니야 라고 알려줘야 되는데 그래야 강아지가 편안해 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세요. 먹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보호자님이 엄마 개가 될 거예요. 엄마 개. 훈육할 때 어떻게 하냐면 젖을 물려야 되잖아요.
네.
근데 한 이십 일, 삼십 일만 지나도 엄청 아프게 깨물어요. 새끼가 몇 얼마지 막 이러니까. 그래서 자기 젖을 깨물려고 할 때 주도권을 자기가 가져오려고 해요. 아프니까. 그래서 깨물려고 하면 와! 하고 밀쳐내요.
음,
그러면 바로 이해해요. 걔들이.
음,
떨어뜨렸죠. 그러면 얘 머릿속엔 뭐가 있어야 되냐면 떨어진 거 내 거가 아니라 떨어진 거 내 거.
음,
그러면 어떻게 얘가 변하냐면 그거 먹어도 돼요? 라고 이렇게 쳐다보게 돼야 돼요.
음,
근데 그 거절을 안 돼 기다려 라고 사람의 말로 하는 게 아니라 걔가 이해할 수 있게 밀쳐낼 거예요. 제가.
음, 음, 네.
그게 이제 블로킹이라고 하는 거예요. 걔들은 자기 거를 지키려고 할 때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근데 보호자님들은 야, 안 돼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되고 이해를 못 해요.
음,
그럼 걔들이 놀자는 줄 알고 하고 자기의 공간을 뺏겨야 돼요.
음,
그래서 이거 내 거야 라고 얘기해놓고 움직여요. 근데
음,
그 다음 빠져요.
맞아.
그러면 제가 빠져도 이건 자기 게 아닌 거예요. 그럼 제가 먹으라고 할 때까지 편안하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죠. 이런 관계가 형성이 된 상태에서 아이 컨택하고 산책하고 뭐 이런 빗질하고 이런 교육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의식주 중에서 식만 잡는 겁니다. 그냥 길을 가는 겁니다. 길을 가다가 아니 떨어뜨려줘요. 먹죠? 떨어뜨려줘요. 먹죠? 근데 이제부터는 규칙을 세팅할 거예요. 떨어진 거 내 거야 라는 걸 알려줄 거예요. 가다가 떨어뜨려요. 얘가 모르게. 그다음 내 거야. 표현하고 또 오려고 하죠. 그럼 더 적극적으로 너 거 아니라니까! 라는 거를 정확하게 전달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안 돼! 라는 감정이 섞이면 안 돼요.
음,
그 다음 빠져요. 떨어뜨려요. 빠져요.
다 내 건 거야. 다 내 거. <laughs> 보호자님 앞에 이렇게 있는 이유는 나 먹고 너? 나 먹고 너 알지? 너, 너, 얘.
아, 진짜요?
<laughs> 그러니까 보호자님은 얘가 보호자님한테 무서워서 기대는 것 같잖아요. 무서워서 기대는 거면 뒤로 가야 돼요. 근데 보호자님한테 그러고 있는 거예요.
아,
야야야 무섭다 무섭다. <laughs> 뒤로 뒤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머.
그러니까 관계가 잘못 형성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호자님 눈에는 얘가 애기지만 얘 눈에는 보호자님이 큰 애기인 거예요. 덩치만 큰 애기. 그러니까 못 믿는 거죠. 그러니까 무서운 애가 와요.
음,
자기가 달려드는 거예요. 자기가 무서우니까. 근데 이걸 보고 어이씨 얘 나 지키네 라고 생각하는데 아주 큰 착각인 거죠. 자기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관계에 대한 거, 무리에 대한 규칙을 정확하게 알려주면 얘 입장에서는 항상 뒤에 있으면 되거든요.
음,
그럼 얼마나 편해지는데요, 강아지들이. 보세요. 먹어. 그렇지, 잘했어. 먹어. 이렇게 한번 슉 하면 관계가 깨질 것 같잖아요. 거기서 감정을 섞으면 깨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아니야!
음,
라는 정확한 언어로 딱 표현을 하면 관계가 점점점 좋아집니다. 반대로. 지금 보세요. 이게 만약 제 거예요. 그러면 떨어뜨렸어요. 이렇게 갖다 주잖아요. 제 거잖아요. 자기 게 아니니까 못 먹는 거예요.
음,
먹어도 돼? 라고 물어보죠. 이 상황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다시 와봐. 자, 먹어. 먹어. 대신 포기할 땐 화끈하게 포기해요. 어, 너 다 먹어, 다 먹어. 나 다 먹었어. 이렇게. 규칙이 생겼죠. 제 거죠. 저한테 오죠. 먹어도 돼요? 라고 애교를 부리죠.
음,
이렇게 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터치에 대한 주도권은 자기한테 있잖아요. 자기 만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져줬더니 이제 이것도 내 거다 하고 선을 넘죠. 그러니까 오면은 가.
음.
오지마 해놓고 이제 와. 옳지 옳지 옳지. 그래 그래 내가 만져줄게 하면은 바로 만져주세요 하잖아요. 이런 관계가 돼야 돼요. 강아지랑. 잘 생각해 보시면 제가 말한 거랑 다 반대로 하고 계셨을 거예요. 다들 그렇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개를 너무 사랑해서 <laughs> 그래요. 사람처럼 키우면 행복해질 것 같으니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반대인 게 참 아쉬운 거죠. 어떻게 보면.